뭐예요, 위에?
찾아라 코로나 열쇠 미로 같이 얽힌 보험들 끝.
네. 오늘도 또
<laughs> 안녕하세요. 집회가는 여자들입니다.
예! 네, 저희 집회가는 여자들 채널이 영상제작소 스물로 바뀌었습니다.
와!
네, 더 많은 좋은 콘텐츠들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해볼까는 이 지금 코로나 사태가 좀 심각하게 번져 있는데 확진자가 몇 명인지 아세요?
4천 몇백 명 아니에요?
아니요.
3,000명.
5,328명입니다.
와, 더 늘었구나.
오늘이 3월 4일 기준. 이게 31번 확진자로부터 시작된 이 신천지 게이트라고 좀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좀 굉장히 심각하게 지금 이 상황이 번져 있는데 이 보수 적폐 세력들과 좀 연계가 있지 않냐라는 이런 음모론 아닌 음모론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또 국민들은 국민들 나름대로 잘 이 코로나를 잘 이겨내려고 힘을 합치고 있는 그런 지금 우리나라 상황을 좀 함께 좀 돌아보고자 우리가 이 대한민국 상황을 좀 우리 나름대로 좀 해석해보고 우리가 보는 시각으로 이 코로나 사태 그리고 신천지 이 미통당 연계
네, 네. 그쵸, 연계를 우리가 찾아내보는 거죠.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짜뉴스는 이렇게 생산된다. 이런 느낌으로 오늘 여러 가지 가설들을 좀 세워보도록.
제대로 보여드리겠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장원급제 할 때 시험 보러 가면은 국가고시죠? 국가고시를 보러 가면은 뭐 키워드 딱 던져주고 그거에 대해서 쫙.
아, 문예창작과 시험 같은 거?
그러면 이렇게 써야 돼.
나 아까 그런 느낌이죠.
썩어빠진 감귤 뭐 이런 걸로 시 지어라 뭐 이런 거?
근데 진짜 약간 이거
그래서 우리가 시어를 주면은 소설을 쓰는 거죠.
세대 차이 좀 나긴 하는 것 같아.
네?
왜요?
왜냐면은 얘랑 나랑은 지금 골든벨 얘기하고 있잖아. 여기 이름 쓰고 친구들아 미안해.
저 장원급제 얘기했는데 무슨 세대 차이예요?
그니까 아니 조선시대 얘기하고 뭔 조선시대 사람.
<laughs> 저 무슨 조선시대 사람이에요? <laughs> 아니 이게 그거는 세대 차이가 아니고 시대 차이 아니에요?
조선시대의 생각이 머물러 있어.
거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빨리 퍼진 이유는 네모 때문이다.
아니 뭘 해야 되는 건데?
재밌게 쓰자, 재밌게.
아, 나 진짜 망했어. 나 하나도 생각 안 나.
하나, 둘, 셋, 빠밤.
짠! 아, 미치.
이거 잘 모르잖아 솔직히. 아까 이거 몰랐던 사람 내가
근데 언니 알아요? 이거 정확하게?
솔직히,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정확하게 뭔지 알아요?
알아요.
거는 이제 소설이에요.
증거 장막 성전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그 사이비 종교 신천지의 정식 명칭이 신천지 예수교 증거 장막 성전이에요. 그래서 원래 성경 있잖아요.
오.
모세가 나오고 그 성경에서 장막을 이제 천으로 된 장막을 쳐서 거기 안에서 뭔가 예배를 드리고 이런 걸 만들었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그거는 잘못됐고 우리가 새로운 증거 장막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주장으로 시작돼서 그 이만희가 창립하기 전에 있었던 장막을 가지고 증거 장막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시작된.
끝이에요?
그쵸?
코로나가 왜 퍼졌냐고요?
아 그러니까 제 말은 이 증거장막 그 치기 시작한 그 시점부터 모든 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니까.
<laughs>
아, 코로나가 잘못된 게 아니고 이 시초 자체가 잘못됐다.
코로나 이제 아주 오래된 일이야. 아주
태초에 증거장막 성전이 있었다.
아주 아주 오래된 일.
최초에는 모세의 장막이 있었죠. 증거 장막은 그걸 부정한 것이고요.
아, 이만희가 증거장막을 만든 것부터가 문제다.
이해하시죠? 네. 그럼요. 아주 오래된 일이에요.
그렇죠.
이게 아주 뿌리가 깊다고요, 여러분. 네.
네, 그럼 저는 종말론 썼는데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신천지가 주장하는 게 2020년에 환란이 일어난다고 했어.
맞아.
그래서 이 신천지 애들이 구원 받는 사람 정해져 있잖아요. 숫자 14만 4천 명.
맞아요, 맞아요.
거기에 이제 들어가면은 구원 받는다는 거죠. 환란이 일어났을 때.
응.
근데 2020년에 환란이 온다고 신천지에 써있대.
맞아, 이번에.
그래서 신천지가 일부러 환란을 일으킨 거야. 이만희가 처음에 신천지를 만들었을 때 14만 4천 명 어떻게 이렇게 성경에서 숫자를 조합을 했는데
맞아.
맞아, 맞아.
생각보다 신도가 너무 빨리 늘어난 거야.
20만이 넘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넘어버린 거야. 그래서 전도를 많이 하고 돈 많은 사람들 데려오고 돈 많이 헌금하면은 이 14만 4천을 들어간다고 했어.
그러니까 정예 그 신도들을 뽑아서
그죠? 그
맞아, 맞아,
등급을
정회원들.
맞아.
매기겠다.
그렇게 했는데
이게 근데 그게 뭔데요?
그러니까 그게 뭘로 오는지 모르죠.
근데 이제 그런 문구가 그러면은 어떤 경전
혼돈의 카오스가 온다는 거야, 인간 세상에.
이게 보통 예언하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종교계에서는 분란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전도하고 했는데 왜 안 돼?
그러니까 걔가 예언자가 아닌 거잖아.
이런 상황이 갑자기 코로나 터진 거야.
권위가 떨어지니까 그나마.
그래서 이만희가 퍼뜨렸다.
네, 저는 권영진을 썼는데요. 이런 썰이 진짜 많더라고요. 얘가 신천지다. 이번에 권영진이 신천지 전수조사를 정부에서 다 하는데 전수조사의 효과가 의심된다 이런 말을 서슴지 않게 하고, 초반에 이제 그 코로나 사태에서 신천지로 퍼졌을 때 권영진이 신천지들한테 이제 예배를 드리지 말아달라고 약간 저자세로 부탁을 하게 되거나 혹은 신천지만 너무 조사하는 건 옳지 않은 것 같다 이런 말들을 좀 많이 해서 논란이 좀 많았었는데 <laughs> 이만희 형 장례식을 갔는데 140명 정도가 왔대요.
진짜가 <laughs> 진짜 이거 나빴다.
그 장례식장에 방명록에 쓴 기준으로. 근데 그날 당시 이 권영진의 행적을 밝히질 않고 있어요 지금.
아이, 갔어, 갔어.
얘라니까?
갔네 갔어. 갓.
얘가 퍼뜨린 거야?
근데 그 <laughs> 얘라니까 진짜 얘예요.
<laughs> 진짜 밑도 끝도 없다 우리 이제.
아니 진짜 너무 합리적이지 않아요?
아.
생각해보세요.
최초의 권영진이 있었어?
태초에 대구시장 권영진 있었다.
그리고 이게 대구 이 지검에서 이거 신천지 압수수색하는 거 반려했잖아요.
와, 소름 돋아.
맞아.
기각했어요. 신청한 거.
맞아, 맞아.
근데 막 이제 경기도나 서울은 고발하고 막 난리가 났잖아요.
쳐들어가고 막.
지금 쳐들어가고 이만희 막 군정 가고 막. 근데 대구지검에서 이거 반려한 거 보면은 대구지검에도 있어.
신천지 명단, 이만희 형 장례식 참여 명단 공개하지 않은 거는 내무 때문이다.
나 한 길만 가겠습니다.
<laughs> 권영진이야.
자, 하나, 둘, 셋! 빠밤.
한 길만 간다.
자, 한 길만 가는 권영진님부터.
<laughs> 자, 2탄. <laughs> 권영진 2탄. <laughs> 그래서 그날 행적도 공개하지 않고 그 100명 중에 아마 한 명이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장례식을 뭔가 하는 데서 이만희 형과도 좀 친분이 있고 이 이만희 유가족들과 친분이 있어서 좀 그런 커넥션이 일종의 있지 않았나. 이제 그러다가 거기를 갔는데 코로나가 거기서 터진 거죠. 이제 그 청도 대남병원에서. 그래서 이 신천지 명단 이 방명록에 쓰면 이제 거액을 또 줬을 거 아니에요? 보조금 이런 거를 좀 그런 것 때문에 좀 공개를 안 하고 있지 않나.
이건 굉장히 짧은 생각이죠.
왜요?
왜요?
왜냐, 권영진 따위 때문에 공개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더 유력한
아, 그건 그렇지.
아, 그래?
사람이 갔어요.
새로운 소스.
누가 갔을까?
아, 모르죠. 황교안이 갔을 수도 있고. 역시 가짜뉴스는 이렇게 생성되죠.
<laughs>
네, 어쨌든 이만희가 신천지 교주로서 엄청 이제 활개를 치잖아요. 심지어 이명박도 신천지를 부흥시키겠다 하면서 거기 연설에 간 거 아닙니까?
맞아.
이명박 전 대통령도 갈 정도면, 대통령 후보 갈 정도면은 그 정도 파워가 있어야 돼. 이만희 형이 죽었으면 분명히 누군가 유력한 사람들이 거기 많이 방문했을 거예요.
아,
제 생각엔 대구의 미래통합당 대부분의 의원들은 당연히 갔을 거고, 전 서울에서도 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누가 갔을까?
놀라지 마세요. <laughs> 아니, 놀라지 마.
형 놀랬어.
왜냐면 이게 내가 지금 생각하기로는 이거 완전 궁예야. 나 진짜 궁예야. 나 이거 씌워줘. 궁예야.
<laughs>
누가 웃음소리를 내었는가. 들어봐. 새로운 역사를 만들 증거장막 성전을 대구로 찍은 거야.
박근혜 시계를 차고 나온 이만희의 메시지는 네모이다.
오, 하나, 둘, 셋!
자, 누구부터 이번엔 맹?
Yes.
맹스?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갈 때까지 가자. 옛날에 세월호 참사 터졌을 때 구원파 유병언한테 다 뒤집어 씌우려고 했잖아요.
아, 잘 아,
근데 그때 구원파 신도들이 풀랑을 걸었어.
이걸로?
갈 때까지 가보자, 김기춘 실장. 유병언 구원파 갈 때까지 가보자, 맞아? 오, 맞구나.
헉, 미친놈들.
그래서 이거 풀랑 걸어서 구원파가 시위했어. 그러니까 구원파 잘못으로 뒤집어 씌우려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 요새 아니에요?
그 위에 하나가 더 있어.
뭘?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남이가.
오, 뭐야?
우리가 남이가 갈 때까지 가보자, 김기춘 실장.
소름 돋아.
이렇게.
한편이라는 거네?
그러니까 야, 우리만 지금 제끼려고 하는 거야? 데리고 가야지. 이렇게 했는데 꼬리 자르기 해가지고 유병언 시체로 발견됐죠? 근데 이만희가 시계를 차고 나온 거. 왜 근데 이런 중요한 기자회견에 이거 옷매무새 정도는 안 했겠어요? 일부러 찬 거잖아. 그리고 일부러 잘 보여주고. 그리고 아시죠? 그거 리미티드 에디션이래요. 원래는 은시계가 보급품이야.
아, 진짜?
금박시계는 몇 개 안 나갔다는 거야.
두 개.
근데 이만희가 그걸 차고 그리고 생활기수가 엄청 많대. 매일매일 차고 다녔던 거야.
생활기수 완전 많고.
생활기스까지 발견했어?
그 기자들이 그걸 또 발견했네.
사람들이? 아, 대단해.
그래가지고 이만희의 메시지는 뭐냐? 나 혼자 안 죽어.
저도 좀 비슷한데요. 저는 레드카드라고 적었는데 초반에는 이 보수 적폐 세력들이 이 코로나에 대해서 이제 뭐 중국 때문이다, 뭐 우한에서 시작된 거다, 이제 막 이렇게 프레임을 돌리다가 국민들이 이제 이 커넥션들에 대해서 더 집중하기 시작하니까 얘네가 완전 손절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황교안도 특정 종교 집단에 대해서 얘기하면 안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신천지가 너무 많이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커지니까 좀 이제 그런 멀리 떼는 뭐 이제 윤석열과 같은 이제 검찰들도 처음에는 이제 소극적인 움직임을 하다가 이제 고발하겠다, 이제 조사하겠다, 막 이렇게 이제 움직임을 내보이니까 이만희 약간 빡친 것 같아. 그 유병언처럼 구원파 사람들처럼 혼자 절대 죽지 않겠다.
그렇지.
그래서 이제 이 마지막 너네는 여기서 나를 손절하면 끝이다, 너네는 죽는 거다, 이제 이렇게 레드카드를 남긴 거죠.
영화야. 맞아.
진짜 영화 같다, 진짜.
영화 이거 이런 영화 있는 거 알죠?
약간 내부자들 같은 느낌이야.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 걔네 이만희가 기자회견을 하러 나오는데 그 정도 각오 안 했겠어요? 자기 얼굴이.
그리고 두 번 절했는데 그 정도 각오 안 했겠어요?
응.
대박이다.
진짜.
<laughs>
<laughs> 너무 열받아 갑자기 또.
듣다 보니까 좀 식은땀 나는데 나 잘못 쓴 것 같아.
자, 네.
그래도 한번 얘기해볼게. 나는 이렇게 썼어.
충성, 충성, 충성.
오랜만에 듣는 말이죠.
이건 뭐예요, 위에?
네.
찾아라 코로나 열쇠 위로같이 얽힌 모험들 끝.
네.
같은 편이니까 알지? 약간 티내는 느낌으로 끝까지 충성 충성이야. 알지? 우린 절대 한운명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어. 그래서 또 오랜만에 우리 정현 아저씨가 이제
세상을 좀 아름답게 보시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다음 문제 한번 가볼까요?
이번 사태를 통해 신천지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네모다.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먼저 할게요. 제가 쓴 건데 레벨업인데
네네네.
아니야, 내 생각에는 이게 지금 망했어. 그러니까 아니 살짝 해보려고 그랬는데 신천지가 너무 너무 국민들이 신천지의 정체랑 미래통합당을 까밝히니까 얻을 수 있는 게 지금 없어지고 거의 파국, 저는 그래서 파국이라고 썼는데 파국이 난 것 같아요.
일이 너무 커졌어? 얻을 수 있는 게 없지.
그래서 정치권에서도 미래통합당 이 애들이 신천지를 버리려고 하잖아.
그지, 그지. 손절하고 있잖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원래 여기까지 생각 안 한 거지. 신천지도 자기도 이익 얻을 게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코로나가 너무 많이 확산이 돼가지고 걷잡을 수 없어지고 미래통합당의 커넥션이 계속 밝혀지니까 이렇게 돌아갈 줄 몰랐던 거지.
적당히.
그러니까 이제 걔네가 손절하면서 얘네 망한 거죠.
그러네.
그쵸. 생존의 위협을 거의 느끼고 있으니까.
네, 신천지 지금 다 드러났잖아요, 지금 뿌리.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미통당 지금이 기회라는 발언에서 말하는 기회는 네모다.
아!
진짜 놀랐지?
진짜 한결같다. 한결같아.
우후!
대단해.
이겁니다, 여러분!
야, 언어 유희의 화신이야 지금.
미래통합당에서는 분명 이 시국을 어떻게든 자기들 유리하게 활용을 해서 다가오는 선거철에 선거 천막 성전을 꾸릴 계획들을 세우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동의하시나요?
네.
뭐, 네.
전 이어서 비슷한 건데요. 원래 4.15 총선의 핵심 구호 뭐였죠?
한일전.
그쵸. 총선은 한일전이었거든요. 그래서 국산 국회의원 뽑자 이거였는데 어느 순간 지금 코로나를 잡을 거냐 말 거냐 이걸로 바뀌었어요.
맞아. 그래.
그래서 진짜 많은 여론들이 문재인이 코로나 못 잡고 있다 이런 여론들을 계속 파급하고 있거든요.
그렇네.
중국인 입국 금지를 안 시켜서라든지 뭐 마스크를 중국에 보냈다느니 이런 계속 가짜뉴스들이 나오는데 의도가 뭐냐, 선거 쟁점을 지금 전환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염병을 창궐시켜가지고 이거를 정부가 관리를 못했기 때문에 얘 때문에 지금 경제가 어려워졌다 이 얘기 나오는 건 또 이렇게 얘기해요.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실제로 어려워졌잖아요. 서민 경제들이.
그치, 어려워진 건 맞지.
장사가 안 되니까 나가질 않으니까. 근데 이거 누구 탓이냐? 문재인이 코로나 못 잡았어. 이렇게 변화됐어요.
에헤이. 나 아까 경찰에 갔잖아.
미래한국당 지지율이 30%가 나온다고.
아, 비례?
실제로 20대들 안에서도 문재인이 잘못한 거다. 이런 여론들이 돌기 시작했다니까요. 근데 전 세계가 지금 한국의 방역 체계와 이 대처를 배우려고 해요.
음.
코로나 걸린 사람들을 찾아내고 있잖아요. 더 한 사람이 더 안 죽게 하려고. 정말 세계 정부들이 칭찬해. 미국이 칭찬해요. 지금 미국이.
음.
대단하다고 트럼프가 나와가지고. 일본에도 지금 검사 안 하잖아요. 일부러.
음.
도쿄 올림픽 망할까봐.
음.
진짜 나빠.
마치 종북몰이 못하니까 코로나몰이 하는 것처럼.
와.
문재인 탄핵이라고 썼는데 집회 가는 여자들에서도 계속 방송했던 보수 대통합들이 실제로 되고 있고, 이제 박근혜가 또 한 번 더 메시지를 던졌잖아요. 분열하면 안 된다고. 근데 그런 데서 이 보수 대통합에서 궁극적으로 목표하는 것이 무엇이냐. 물론 총선 승리도 있지만 총선 승리를 왜 하려고 하냐. 바로 문재인 정권을 탄핵시키고 자기들이 다시 정권을 잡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 흐름에서 봤을 때 지금이 기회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맹구 언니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쟁점들을 돌려가지고 문재인이 결국에 못하고 있는 거니까 문재인 정부의 오점으로 남기려고 하고 있는 거죠. 이 코로나 사태를. 근데 이제 그런 것과 다르게 너무 잘하고 있지만 계속 흠집을 내고 있잖아요. 이렇게 계속 공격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 탄핵까지 몰고 가려는 그 기회를 지금 이 코로나 사태로 잡은 것이 아닌가? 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라는 발언을 한 거죠.
그 지금이 기회다라고 한 게.
예, 이걸 어떻게 잘 관리하냐에 따라서 자기네들 이길 수 있다. 이런 국민들의 생명이 지금 달려있는데 걔는 지금 선거철 이용하려고 한단 말이야.
아, 너무 짜증.
좀 이렇게 해서 코로나 사태를 좀 저희 나름대로 좀 해석을 좀 해봤는데 사실 가짜뉴스라고 막 앞에서 얘기하긴 했지만 실제로 지금 나와 있는 정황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제 추론한 거기 때문에 거의 뭐 사실이라고 봐야죠. 이 신천지와 미래통합당의 커넥션 자체는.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은 좀 어떻게 하고 있느냐를 좀 봤을 때 우리 지금 힘을 합쳐서 코로나를 다 이겨내야 된다. 정부가 하는 방침 그대로 따르고 마스크 쓰고 뭐 손 씻을 때 곰 세 마리 두 번씩 부르면서 이게 다 방침으로 자기들끼리 막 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힘을 합쳐서 진짜 이런 감동적인 일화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침 너무 많았어. 네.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 좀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 민족은 네모다.
네모다. 하나, 둘, 셋.
빠밤.
짜잔.
오, 필승 코리아.
오.
이거 약간 부제인데 저 먼저 얘기할게요.
빠빠.
저는 우문현답이라고 썼어요.
네.
어쨌든 막 그 미통당이나 이제 정부를 까기 바쁜 본질을 흐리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국민들이 얼마나 각자 서로 배려하고 또 애를 쓰고 있는지는 관심도 없으면서 솔직히 막 추궁만 하잖아요. 어떻게 해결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라고 계속 물어보는데 이 어리석은 질문에 우리 국민들이 아주 현명하게 답을 해주고 계십니다. 관공서 직원들이 이제 코로나 확진자들이 방문했던 이제 가게나 식당들을 장사가 잘 안 되잖아요. 솔직히 너무 불안감이 커서. 근데 방역을 제대로 하고 오히려 더 청정지역으로 된다라고들 하는데 어쨌든 장사가 너무 안 되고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그 직원들이 일부 점심시간에 확진자들이 다녀간 식당에서 밥 먹기 운동을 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오.
어머.
한 기자가 코로나 확진자분이 다녀간 식당에 가서 그 식당 리포트를 하는데 식당이 바글바글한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감동받아서 진짜 충격적으로 놀랐던 사건이 있어요.
야, 진짜 대단하다.
너무 훌륭하지 않아요? 진짜 너무 눈물 나.
박수 한번 칠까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야!
<laughs> 저는 휴화산이라고 적었는데 화산이 화산 활동을 쉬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우리 국민들이 진짜 대단한 게 참을 때까지 참다가 진짜 못 참는 딱 한순간에 팡 터진다고 생각해가지고 약간 화산 같아가지고 휴화산이라고 적었는데 이번에도 처음에 코로나 사태 터졌을 때 이제 알아서 다 조심하자 이제 이렇게 하다가 신천지로 퍼지고 이제 미래통합당까지 가는 과정에서 국민들이 정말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 이 신천지한테 있던 분노가 지금 이제 본질을 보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미래통합당 얘네들이랑 커넥션이 있었기 때문에 신천지가 이렇게 20만 성도를 모을 수 있었던 거다. 이렇게 시작하면서 국민들이 막 하나하나 찾아내고 있어요. 그래서 끓는 점에 진짜 올라가가지고 화산이 폭발하기 일보 직전인 것 같은?
뭐가?
아, 그래서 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화산이 터지고 나면은 지형이 바뀌잖아요. 아시죠? 화산 활동이 막 이러면 지진도 일어나고 막 이러잖아요.
섬 생기고 막.
그럴 때마다 우리나라가 늘 바뀌었었잖아요. 뭔가 촛불혁명 이렇게 일어나면 한 걸음 진보하는데
한 진보하고 한 걸음씩 뭔가.
저는 요즘에 유행하는 말이에요. 나라에서 받은 은혜도 없는데 계속 그 나라를 구원하고 있다. 뭐 이런 만화가 요즘 유행이에요. 근데 저는 더불어 살아간다 이렇게 썼는데 우리가 진짜 거지 같은 정치권 인사들 때문에 나라가 정말 위기가 많이 있는데 국민들의 단결된 힘으로 정말 많이 극복을 했어요.
어, 맞아.
일단 여기 이제 장사가 너무 안 되잖아. 그 재료들이 남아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사람, 그 지점에 얼마만큼의 밥이 남았는지를 인터넷에 올리면은 거기에 그 밥을 주문한다는 거야, 사람들이. 그거를 뭐 광주 대신 전해드립니다. 이런 페이지에 올라온대, 요즘에.
그 어려운 지금 식당이나 이런
그게 어디다. 지금 얼마만큼 몇 인분이 남았다. 그러면 사람들이 거기를 주문한다는 거야. 바로 시켜.
한 중학생 친구가 이제 세뱃돈 모아놓고 이런 적금을 들어놓는 게 있었나 봐요. 이제 그런 자유적금 이런 거. 그래서 이제 나중에 큰 돈 필요할 때 쓰려고 했던 50만 원인가? 있었는데 그거를 다 기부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이래서 우리가 IMF를 이겨낸 거예요. 금모으기에서.
맞아. 국민들이 다 이겨냈어, 진짜.
<laughs> 네, 그리고 또 이것도 있어. 그 방역, 이게 그 검사하고 진료하시는 분들 너무 고생이 많잖아. 그래서 자기네 장사도 안 되는데 밥을 해다가 갖다 준대.
아, 어?
그게 지금 막 대구 모습이라는 거예요.
소름 돋는다 진짜.
그리고 우리가 광주 5.18을 정말 가치 있게 기억하는 게 세계 기록 무슨 문화유산이 된
음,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돼 있어요.
네, 등재된 이유가 그 공동체 의식 때문이에요.
맞아, 맞아.
유례없는 공동체를 보여주었다
대동세상.
절도 없고 막 이런 게.
이렇게 하면서.
근데 그 사재기다 뭐 이렇게 기사 나오는데 사실 진짜 찌끄레기들이죠.
맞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구로 막 의사들이 자기 병원 문 닫고 거기에 진료하러 간다면서요, 지금.
음,
전국의 의사들이.
맞아요, 맞아요.
세월호 때 어땠어요?
어, 다 팽목항으로 달려갔잖아.
온 민간 잠수사들이 다 자기가 그냥 구한다고 갔었잖아요.
맞아.
근데 너무 놀라운 게 이 시키는 일이 아니잖아. 왜 전 국민이 무슨 위기만 닥치면 다들 옛날 나 그것도 생각나.
누가 안 시켜.
태안에 기름 유출했을 때 온 국민이 봉사활동 가가지고 기름 닦고 있어.
<laughs> 맞아. 다 봉사활동 갔잖아. 맞아, 맞아.
수십만
그
그래,
명이.
기름송이 바다에 다 띄우고 다시
똥은 걔네들이 싸고.
그리고 이제 그게 또 천이 부족하니까 자기네 집에서 천 떼다가
수거하고.
맞아, 맞아.
가져가서 막 닦았다고. 이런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이런 국가위기 상태에서. 그리고 마스크 쓰라니까 또 얼마나 열심히 써.
안 쓴 사람은 혼내잖아.
<laughs>
아, 저 누가 저번에 버스 타고 가다가 마스크 안 쓰고 있는데 마스크 없어요 이래가지고 아, 네, 뭐 깜빡했어요 이랬는데 줬대요, 마스크 하나.
그러니까 막 다 이래.
가방에서 주섬주섬 꺼내.
근데 막 언론에서 사재기 나오는데 진짜 얼마나 일부였겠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 거는 이 미래통합당이랑 뭐 신천지 이런 진짜 나쁜 사람들도 이길 수 있는 정말 많은 수천만 명의 국민들의 마음이고 공동체 정신인 것 같아요.
극히 일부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이 코로나 사태가 좀 많이 확산이 되고 있지만 국민들이 본질을 정확하게 보고 나서는 큰 불안에 떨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 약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든 좀 이겨내보자 이런 좀 단합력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마지막으로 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기지 못한다라는 문구가 요새 유행이더라고요.
물 마시기 운동!
그래서 저희 진짜 이 민족, 우리 민족의 단결된 힘으로 이 코로나 사태 반드시 극복해서 4.15 총선도 적폐 바이러스 없어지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이제 다 같이 이거 하면서 끝내자. 셋, 둘, 셋, 넷.
셋. 아, 피스 코리아!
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